안녕하십니까, 자리이타입니다. 오늘이 일반 선방 같으면 해제날입니다. 보통 10월 보름에 입방을 하면 3개월 동안 이제 수행을 하면서 정월 보름에 해제를 하는데 보통 한 정월 14날 정도 이렇게 죽비를 놓습니다. 이 죽비라 하는 것은 대중에게 이 죽비 하나로 가지고 모든 게 다 통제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죽비를 놓는다 하는 것은 그것도 공식적으로 수행하는 것은 끝입니다. 끝이 납니다. 그러고 나가지고 한 이틀 동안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동안 이제 대청소를 합니다. 다 자자락 하는 게 있어요. 3개월 동안 수행하면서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그렇지 않으면 또 남에게 어떤 마음의 상처를 주었거나 피해를 주었거나 또 이 대중에 있다가 보면 사소한 말다툼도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그런 저런 모든 것들을 자기 자신이 스스로 대중에게 사과하고 또 그럼으로써 또 한층 더 수행의 깊이가 이제 있어가니까 이제 그런 시간도 있고 또 한 이틀 동안 차담할 기회가 있습니다. 보통 일단 방부를 드리고 나면 그 수행하는 기간 동안에는 될 수 있으면 말을 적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또 몇몇 분들은 그 묵언을 하면서 수행을 하시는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수행 기간에는 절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. 그게 또 제일 좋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수행 마치고 나면 죽비를 놓고 나면 그때 이제 차담하면서 그동안에 있었던 자기 공부의 어떤 소감이라든가 또 상대방에게 그동안 또 묻고 싶은 이런 기타 등등 그런 차담 시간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보름 되면 이제 보름날 해제 법문이라고 큰 스님이 이제 3개월 동안 있으면서 대중들에게 이런 공부에 대한 이런 법문도 마지막으로 해주십니다. 그걸 듣고 이제 다 그날 헤어집니다. 그게 일반적으로 한철 동안거, 지금은 동안거 해제 이제 기간이죠. 또 여름 되면 음력으로 4월 보름부터 시작해가 7월 보름까지 또 3개월 하안거 있는데 1년에 두 번씩 그 스님들이나 그렇지 않으면 재가자들도 그런 선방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그건 뭐 지금까지는 계속 선방에서 그렇게 1년에 두 번씩 수행을 해가 왔어요. 그런데 요번 겨울은 이제 해탈이하고 같이 여기 제가 있는 이 토굴에서 한철을 잘 보냈습니다. 근데 토굴 생활 하고 그다음 일반 대중 선방 생활하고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선방에 방부를 드리면 지금 같으면 뭐 방부비가 한 80만 원 정도 될 겁니다. 방부 드리고 선방에 들면 오직 그 수행만 하면 됩니다. 3개월 동안은 모든 뭐 숙식을 다 선방에서 제공받기 때문에 다른 일이 없어요. 하루에 그저 뭐 한 30분 정도 자기가 각각 맡은 그 도량의 그 청소라든가 이런 것만 잠깐 하면 전혀 뭐 다른 데 시간 뺏길 이유가 없어요. 오직 수행만 하면 되는데, 이런 그 토굴에서 혼자 이래 있다가 보면 일단은 뭐 밥부터 시작해가 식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 뭐 난방 이런 것들을 다 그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 낮 시간에는 그 수행할 그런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제 토굴 생활할 때는 아침 시간, 저녁 시간 이때 주로 공부를 해요. 낮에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가 있어요. 편하기는 뭐 대중선방에서 방부 드리고 나가 조용하게 공부하는 게 제일 편하죠.
그리고 또 혼자서 공부하는 게 쉽지를 않습니다. 항상 자기 자신하고 타협을 많이 하게 돼요. 원래는 해탈이가 있어가지고 이제부터 어디 선방에서 수행은 이제 좀 마치고 아마 주로 이곳에서 하안거든 동안거든, 하안거 동안거도 이곳에 있으면 꼭 이제 하안거 동안거도 없어요. 그냥 평상심에 평상 일상이 그냥 수행처라 생각하고 항상 아침과 저녁은 항상 수행을 합니다. 낮에는 일을 해야 되고, 이제 겨울에는 좀 한가하죠. 그래도 나무만 좀 해두면 크게 겨울에는 일이 없는데, 지금부터 이제 이 주위에 그래도 한 4,000평 가꾸고 채소 농사, 그것도 나무, 과일 나무가 있으니까 그런 유실수 관리라든가 이런 걸 하면 낮에는 수행할 시간이 그건 없습니다. 그래서 수행자는 이런 걸 가지면 수행하기 힘들어요. 그래서 법정스님 말처럼 무소유가 제일 좋습니다. 아무것도 안 가지는 게, 아무것도 안 가지면 제일 편하죠. 자기 입을 옷 한 벌, 그 다음 저런 선방에 들면 선방에서 해결을 다 해주니까. 근데 이런 걸 가진다 하는 게 그때부터 그게 속박이 돼요. 저도 처음에는 내 스스로 모든 걸 갖다가 해결하면서 수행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이 범위가 좀 이런 넓은 데를 찾았는데, 지금 생각해 보면 그것도 좋은 생각은 아니라고 봐요. 물론 여기에서 나는 것 가지고 자급자족이 됩니다.
뭐 혼자 생활하는데 뭐 크게 비용이 들지를 않아요. 만일에 농사를 짓지를 않는다 그러면 뭐 한 달 생활비가 뭐 2, 30만 원 해도 생활할 수가 있어요. 농사 안 지으면 차도 필요 없고 뭐 나갈 일도 없고 하면 정말로 돈들 뭐 여기에서 뭐 돈이 뭐 크게 필요하겠어요. 근데 농사를 짓다가 보면 농비가 많이 듭니다. 농사를 짓다가 보면 농기계도 있어야 되고 또 뭐 농기계가 또 뭐 간단한 게 아니에요. 고추를 뭐 예를 들어 고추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 벌크가 있어야, 건조기가 있어야 되고 또 바꿔는 경운기가 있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많이 들죠. 또 그런 거 이제 뭐 하려고 그러면 차가 있어야 되고 또 차가 있으면 차 밑에 돈이 제법 많이, 생활비 중에 제일 많이 드는 게 차 문제입니다. 저 차가 저한테는 제일 많이 들어요. 뭐 한 10년, 한 10한, 저 차가 뭐 한 10, 나이가 한 13살 정도 됐네요. 그러니까 소소하게 푼돈도 많이 들어가요. 한 번씩 보면. 처음에는 안 들어갔는데 10년 넘으니까 잔고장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만일에 뭐 농사 안 짓고 차 없고 혼자서 조용하게 여기 생활한다면 생활비가 그건 없어도 돼요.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. 농사는 항상 지어봐야 실질적으로 손해보면서 거기 뭐 금전적으로 우리가 영리를 목적으로 이렇게 다 적어보면 전혀 저 수익 면에서는 전혀 안 됩니다. 농비가 나오지를 않아요. 한 해 저 거름 넣고 뭐 또 수확할 때 만일에 남품을 들여 가지고 인건비를 지급하면서 뭐 이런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이런 시골에서는 맞아 들어가지를 않아요. 특용작물이나 특별하게 뭐 안 한다 하면은 농사 얼마 지어 가지고는 절대 인건비 주고 나면 없어요. 항상 뭐 따지고 보면 손해예요. 밑진 장사가 그 농사라 그러잖아요. 항상 뭐 가을에 계산해 보면 <laughs> 항상 손해거든요. 안 맞거든요. 1년에 농비가 최소한 그래도 한 3, 400만 원 들어가요, 여기에. 그럼 가을에 뭐 저거 감 뭐 저거 하고 뭐 이 해봐야 3, 400만 원 그 수확이 안 돼요. 또 저런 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또 나눠 먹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, 저걸 팔고 저걸 수확해 가지고 수익을 보겠다 이러면 절대 농비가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런 면이 있어요. 실제 세부 사항을 내부를 <laughs> 정확하게 보면 시골 생활이 대부분 그렇습니다. 해탈이하고 여기 토굴에서 이제 한 안거를 일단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있던 이야기들을 한번 해봤습니다. 공부하자 했더라.